본 히오스 로딩 중에서 제일 빠른 것 같은데 뭐냐?
가장 강한 영웅을 골랐다. 잔말 말고 대족장에게 복종해라.
존니라 새끼 뭐가 무섭다고?
싸움 시작까지 십 초 남았다.
예. 아바먹키 하면 뭐가 좋지?
응? 음, 나중에 그 지지 끌면은 귀찮아져요.
오, 사, 삼, 이, 일.
특히 우리 같은 조합에 씨발. 평딜이 없잖아.
전투를 시작하자.
음,
삼으로도 있네 씨발.
나는 내가 원하는 곳으로 간다.
아 이거 아 이거 안되겠다.
일단
이건 트릭시 가야겠다. 안돼 이거 먹기 때문에. 먹기 때문에 안돼.
일단 내가 스택을 못 샀는데 이렇게 되면 에, 발리라까지 한 거 보니까 딱 갱하려고 일부러 저렇게 짝고
근데 이거 그냥 우리가 존나 밀어버리면 될 것 같아.
승리가 아니면 죽음을.
뭐야 이 새끼. 뭐야 이 새끼. <laughs> 미친 병신인가 씨. <laughs> 드리치기라 드리치기라.
거기서 씨발 도발하고
아 이 새끼 대류잖아. <laughs>
한판이 절로 나오는 당장 저 요새를 파괴해라.
존나 밀어야 돼 이거. 어쩔 수 없어. 쟤 뭐야? 왜 왜 쟤 집 가노? 야 그거 안 돼 임마. 그거 안 돼. 어? 되네? 저게 왜 되지? 저 패치 안 됐어?
뭐
이거 분신으로 집 갔다가 귀환하는 거.
아슬아슬하게 되긴 될 건데. 아 미친 엠비티신 새끼들아 씨발 나만 노려.
이거 님이 죽으면 안 되는데.
메디브 더블유 어디다 썼노 개새끼. 아 뭐 또 무라딘 가롯이야 여기는. 왜 투탱을 잡아주는 거야 계속. 와 이 씨발 진짜 나만 노리네 이 미친놈들. 와 진짜 나만 노려. 그냥 나한테 와서 냅다 침묵 막 존나 촉곡고 지랄이야 개새끼 저거 씨발.
화물이 곧 배치됩니다.
강해졌다.
뭐야 저.
오 뭐야 어떻게 잡았어.
왜 왜 왜 아바가 왜 아바가 죽은 거야?
덤벼봐라.
뭐야 이건 또. <laughs>
나쁘지 않.
아, 이거 못 잡을 뻔했네.
한탄이 철로 나오는
화물을 경유하십시오.
내 마음을 받아줘.
그렇게 나왔다 이거지? <laughs> 그렇게 나왔다 이거지? 어?
아니, 안 맞지 않습니까? 예? 그냥 마음을 받아주는 건지 살폭을 받아달란 건지 저는 확실하게 하지 않았습니다. 근데 아까 아바를 어떻게 잡은 거야?
몰라? 어떻게 잘 잡았겠지. 뭐야 이 새끼.
존나 신기하네.
덤벼봐라.
발리라 씨발년 어딨노? 발리라 씨발년 여기 있네. 어 뭐야? 아이 씨발 여기 이게 왜 있어?
이 새끼 미쳤나?
<gasps> 너무 고수야.
제, 대놈께
뭐야 이 새끼. <gasps> 새끼가 걸린 데슈.
아!
학살이
너무 사기야!
응, 안돼.
<laughs>
깔끔하게
<laughs> 이미 맞았어 새끼야. 은신하도.
나를 가로막는
이, 이 쓰레기들을 치워볼까요?
제
화물 폭격 개시.
아 미안해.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.
어림도 없지 이년아. 어디서 저백 스택을 쌓으려고 해 씨발.
<laughs>
안 꺼져?
아 까비. 아 씨발년아! 씨발년아! 씨발년들아!
새로운 전력을 구상할 때로군.
우리 캠도 돌아야 되는데.
누가 돕니까? <laughs>
이거
삼으로? 삼으로 돌만한가?
사무라고 돌아야 돼. 야 이거 먹자. 아 잠깐만.
어 가야겠.
이건 이건 좀.
애들 다 오는데.
이거
이 새끼 미쳤나, 씨발놈이.
약간 정신 나간 것 같은데. <laughs> 약간 정신 나간 것 같은데 이거. 어이 대륙한 새끼가 뭐 줬다고 하고 있노 뒤질라고. 저 새끼 대륙 싸울 생각은 있는 건가?
없는 것 같아. 헉, 뭐야 이거.
아, 이 개새끼들 밀치고 던지고 씨발 지랄을 다 하네 진짜 씨.
야, 차 한 번 없냐? 차 한 번 없냐?
쐐기 이 초.
차 한 번 없냐?
아, 너무 짧아.
뭐야 이거.
아, 아,
아, 트리치기.
아, 발리라 안 오네. 내가 쐐기가 없어. 안 싸울래. 에미 창놈 새끼 씨.
에이, 어딜, 어딜 저백 스택을 쌓으려고, 새끼야. 어? <laughs>
더 머물고 싶지만 시간.
뭐야?
꼴 봤냐, 씨발?
화물이 곧 다시 배치됩니다.
도발 가야겠지?
이제 멀지 않았.
뭐야? <laughs>
상대할 가치.
내 이놈 켈투자드. 아니 내 이놈 켈타스.
<laughs> 케이투자드?
내 이놈 켈타스.
아, 이거 뭐야.
어 뭐야 이거 존나 많아. <laughs> 똥 존나 많아 씨발.
아, 그거. 개사기네.
적겠지?
아바투르 카운터가 저거냐? 메디브냐?
어 아바 카운터 역할을 좀 할 수 있지. 새끼는 씨 어디 타고 있니?
아바, 아바 다리도 찾아가지고 암살할 수도 있고, 법탈할 수도 있고.
<laughs> 아이 씨발놈 쟤 뭐 뭐 하려면 대시지려.
뭐야, 이 새끼. 어딜, 어딜 가, 어딜.
아! <laughs> 넌 또 뭐야? 아,
뭐야, 이 새끼.
우리 먹기 저지랄을 했는데 아직도 점액이 열 개밖에 없어.
화물 폭격 개시.
<laughs> 병신들 병신 조합 들고 왔다가 씨발 호되게 나가네. 야, 안돼 임마, 안돼.
아바먹히는 에바지.
내가 저걸 리치도 성공하는 걸 본 적이 없는데. 에이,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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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 임마 어디.
죽기 전에 스택 주고 가.
몇 스택? 이십사? 다 쌓았네 뭐.
이때부터 안 쌓인단 말이야 이제 대치라서. 아니 씨발 뭐 하려면 던지고 뭐 하려면 디아 씨발년이 대시하고 뭐 하려면 발리라가 옆에 쳐서 있고 씨.
발리라 여기 있네.
<laughs> 존나 쌓기 힘드네. 뭐 발리라요? 오 쌍년아 뭐야 너.
님 뒤에 그거 없는데.
아 너무 불쌍해. <laughs>
<laughs> 어디가 너 또?
어디 그렇게 급하게 가? 어? 넌 또 뭐야 이거사? 어? 넌 뭐냐고. <laughs> 넌 뭐냐고. <laughs> 너무 시시하다.
어디서 병신 조합을 들고 와 개처 맞으려고. 어?
아바긴? 아바먹히는 에바지. 뭐라노 씨발 언어장애 새끼. 안돼. 어 뭐야.
뭐야.
<laughs>
아, 근데 내가 죽겠네.
아 먹기 너무 강해. 먹기 너무 강해.
아, 난 살았어.
그건가?
뭔 신비한 공세야.
시도, 시도 실패한 아빠 먹기 조합인가?
아바먹기 뭐 리치도 시도했냐 저거?
네가 아까 말했잖아. 리치도 실패했다.
아, 뭐야. <laughs>
어,
아, 잠깐만. 안 돼.
어, 뭐, 먹기 왜 이렇게 세? 저거?
자맥틀이라 가지고 좀 세. 아니 나 구슬캐도 완료를 못했네.
아, 내가 우리 사우를 죽여버렸네.
아 저 캐타한테 냉작 받고 그냥 스택 완성하고 싶은데 죽더라도. 아 뭐야 씨발. 아, 아 살려주는 데수. 아 사슬이라 맞으라는 데수. <laughs>
화물을 호위하십시오.
에이, 어림도 없지. 꺼져.
너무 아픈 Q. 이제 이제 제 Q는 존나게 아픕니다.
이제 저는 당당해졌습니다.
우리, 우리 삼으로 고군분투하는데. 삼으로야.
킹무람도 완성을 해버렸죠?
뭐야 이 새끼.
아, 사슬이나 먹어라. 내 큐나 먹어라. 아, 씨발, 저, 저, 저 쓸모없는 사무로 새끼 점액 스택이나 존나게 주고 있네.
저 거의 다 삼으로로 싸운 걸걸? 뭐야 뭐야 저 새끼.
사무라가 씨발 벌레였네. 다르시네.
아, 뭐야. 아, 나, 나 사슬 어디 갔나. <laughs> 칼날 폭풍. <laughs> 블레이드 스톰. 슉. 일단 켈타는 내가 보기에 대류를 쌓을 생각이 없어 보이거든. <gasps> 덫이 두 개나 나왔어. 뭐야, 이 새끼. 너 뒤질래, 씨발. 어? 너, 너 뒤질래, 어? 너 뒤질래? 어? 이 정신을 못 차렸어. 지가 디아블로면 다야, 씨발. 오, 우리 짭타스 무빙 좀 치는데. 하지만 죽었죠?
<laughs> 어림도 없지.
<laughs>
화물 폭격 개시.
뭐야?
근데 도대체 아바머키 조합의 장점이 뭐야?
몰라?
그냥 존나 운영 돌리는 건가?
아! 아, 안 돼! 안 돼! <laughs> 아, 씨발, 먹기 안에 눈 멀어가지고 발리를 못 봤어.
네, 쓸모없는 영웅이 우리만.
<laughs> 아니, 포탄 먹을 때, 아이템 먹을 때 그 미세하게 캐스팅 있는 거 존나 거슬려. 아, 지금 뭐야 저 말투 씨발.
무한.
강력해.
저거, 그, 연막탄 자체에 그거 있나? 마방 있나?
방, 방어력 있어 이십오.
이거? 어, 어쩐지 안 죽더라.
여기, 여기 그거 있거든요. 얘는 딱 걸렸어 새끼야. 아, 너무 빨라.
현시의 가루.
원래 발리라가 나한테 공격을 미리 찍어놓으면 사슬이 맞기 전에 순간이동하는데.
님, 빨리 와갖고, 그것 좀 해보시죠. 얘 좀 잡으시죠.
아니, 그냥 지금 치십시오. 용건 그냥 맞아주십시오. 예. 혼신의 힘을 다해서 베는데 그 한 대쯤 맞아줄 수도 있지. 예의가 없어 이분. <gasps> 아, <laughs> 아니 그걸로 집어넣네. 뭐야 이 새끼야. 아, 씨발 존나 멀리 가네 진짜 씨발.
뭐야, 이 새끼.
에이, 어림도 없지, 이년아. 어, 잠깐만. 아, 이 새끼 죽어가지고 시드 못 봤어. 오, 살았다, 살았다, 살았다.
<gasps> 어떻게 살았노? 죽으면 쉴드 안 생겨요?
음.
뭐야? 아, 저 아바투르한테 균열 쓰고 싶다.
그거 예전에
왜 죽으면 쉴드가 안 생길까요?
아, 아닌가? 파세추에 죽었나? 아닌데? 그럴 체력은 아니었는데.
너무 시시하고. 핵각은 아니겠지. <laughs> 사라졌네. 응예, 응예.
아, 어딜 가? <laughs>
아, 미친 새끼 압도적인 악몽이야. 아, 씨발. <clears throat> 아니, 뭐야, 관문 언제 깔았노?
아, 뭐야, 아, 뭔 얘기야, 뭔 얘기야, 뭔 얘기야. 야, 이 새끼들 근데 씨, 날, 날 패고 있냐? 어? 패, 패 사람이 없어도 그렇지, 씨발놈들아.
<laughs> 존나 세. 너무 사기야. 도발? 도발도 필요 없구만. 킹사의 각계를 가셨네 이분. 킹탄의 힘이 나오면 바로 공중제비쇼 들어가나요? <laughs> 너무 불쾌. 아, 내 포탑이 일 잘하네. 근데 저거 내가 설치한 포탑이 D라면은 그것도 내 영웅들로 들어가나?
몰라? 아, 잠깐만, 저 새끼 잔악무도잖아.
아닌가?
너무 사기야.
우리 여기서 이러고 있을 이유가 없었, 없, 없었긴 했는데.
요즘
근데 그래도 발리란 못 참지.
재밌잖아.
<laughs> 재미...
재밌잖아.
아, 이 뇌 비우고 하는 이 히오스의 이 행복함. 어, 뭘 생각할 필요가 없지.
<laughs> 질 것 같지가 않대잖아. <laughs> 어? 네, 질 것 같지 않긴 해. 우리 안문 다 살았지 않나? 망자가 돌아왔다. 아, 디아블로가 또 왔어. 너 뭐야, 이 새끼야.
히오스 한다.
누구?
어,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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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존나 세구나. 야, 씨발, 너 존나 세구나.
<laughs> 일 렙만 높았어도 죽었죠?
<laughs> 와, 씨발. 와. 야, 이 씨발, 장난 아니게 세네, 이거.
어렵겠냐, 쟤?
아니? 쟤 머리 깰 생각 없어.
제, 제 진화물이잖아.
아, 지난번이야? <laughs>
지난번 존나 세네.
님님님.
뭐야, 벌써 끝내?
저 들어가도 안 끝나. 한 이십삼 퍼센트 남을걸?
아니 저 핵이 저거밖에 없는데 체력이 끝나지.
아, 안 끝나. 절대 안 끝나.
끝나면 어떡합니까?
끝나면 끝나는 거야.
발리라가 필사적으로 막는.
냉기 장렬 파킨 파킨. <gasps> 너무 고수야. <laughs> 참전으로. 너무 고수야. 끝났잖아.
아, 끝났네. 안 끝났잖아.
아, 이거 뭐야?
<laughs> 아니, 게임할 못이네요. 핵, 그, 그, 그것도 계산 못하니까.
아니 이십삼 퍼 남다며 이 사람아. 이십삼 퍼는 개뿔이씨.
아, 이십삼 퍼센트가 아니라 이십삼 퍼센트, 이에서 삼 퍼센트 이 사람아. <laughs>
<laughs> 바로 그냥 태세 전환하네.
아, 너무 병신 게임이야, 씨발.